SQL 문법 모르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별도의 DB tool 설치 필요 없습니다. MCP 설정하고 커서에 말만 하면 됩니다. 실무 코딩 레디맨입니다. 오늘은 SQL 문법을 모르더라도, DB 설계 경험이 없더라도 커서와 Supabase로 데이터베이스 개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기존에는 데이터베이스 작업할 때마다 MySQL Workbench나 DBeaver 프로그램 열고 SQL 문법 찾아보고 개발했죠. 이제는 커서에서 그냥 말로 하면 됩니다. 커서로 코딩하면서 네, books 테이블 만들어줘 라고 하면 테이블을 만들어줍니다. 물론 다음과 같은 것들도 채팅으로 모두 가능합니다. 주문 데이터에 배송 상태 column 추가해줘. 재고가 열 개 미만인 상품들 중에서 가격이 오만 원 이상인 것들만 찾아줘. 이메일로 user 찾는 query 만들어줘. 자, 이런 것들이 가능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Supabase MCP 설정을 할게요. 커서에 .cursor 폴더를 만들고 엠씨피 점 제이슨 파일을 만듭니다. 이 파일에 커서에서 사용할 엠씨피를 여러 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Supabase 엠씨피를 이용하기 위해서 Supabase 공식 문서를 가봅니다. 여기에 커서 항목으로 가서 macOS나 Windows에 맞는 코드를 카피해서 커서에 넣습니다. Personal access token이 필요하니까 Supabase에서 내 프로필 사진을 눌러서 Account Preferences를 누릅니다. 왼쪽에 access token을 눌러서 자, 새 토큰을 만듭니다. 이 토큰을 복사해서 커서에서 만든 엠씨피 점 제이슨 파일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채팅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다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엠씨피를 이용하면 우리는 개발을 잘 몰라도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개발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개발을 잘 모르는 비개발자나 비전공자가 자신이 원하는 서비스를 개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